오늘은 비가 많이 와요. 태풍이 온다고 했는데 천둥번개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비가 그래도 많이 오네요. 저는 실패했던 그 카페에 다시 한번 <laughs> 도전해보고, 아니 이 정도면은 근데 오늘도 만약에 뭐 닫혀 있다거나 아니면 예상치 못한 일로 인해 못 간다고 하면 세 번째 실패거든요. 그냥 인연이 아닌 거 아닐까? 아무튼 오늘을 마지막 기회로 생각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? 머리가 점점 젖어가고 있고요. 찝찝해! 발은 다 젖었고 비는 더 오고 타이밍을 잘못 맞춰놨네. 아니야. 어차피 하루 종일 올 거였으니까 어떻게 해도 나는 이렇게 생쥐꼴이 됐을 거야. 여기가 왜 젖었지 근데? 내가 다 튀었나 보다.
山手線の到着です。14番線ご注意ください。
어제 하루 종일 비가 와서 오늘은 그래도 좀 많이 시원해졌습니다. 아직도 31, 2도이긴 한데 갑자기 한 6도? 저 37도 막 이랬으니까 6도가 훅 내려가서 살 것 같아요. 집에 있다가 뭔가 뭐라도 일단 나와야 될 것 같아서 좀 기분 전환하려고 나왔습니다. 가까운 카페가 걸어서 한 25분은 가야 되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래도 한 25분 이 정도 날씨에 걸으면 기분이 좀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요. 가봅시다.
왜 항상 장을 보면 깜짝 놀랐네. <clears throat> 장을 보면 이렇게 많아지는지 모르겠어. 조금만 사야지, 조금만 사야지 하는데 장 떠보면 갑자기 이렇게 돼. 놀라워 너무. 근데 이게 또 제 이런 거 뭐라 그러지? 에코백. 이런 에코백이 다 들어간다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. 저녁 날씨 좋아. 아까 장 봐오면서 이런 밤 들어간 만주 같은 걸 샀는데 따뜻한 차랑 마시면 맛있을 것 같아서 물 끓이고 있어요. 이런 만주 같은 거를 좋아하거든요. 제가 예전에 베이징에서 교환학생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특히 중국에는 이런 막 만주들이 엄청 많잖아요. 월병이나 만주 같은 거. 이게 막 이렇게 맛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와 진짜 맛있다 이런 건 아닌데 그냥 이런 거 보면은 사고 싶어요. 이게 뭘까? <laughs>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은 약간 지나치지 못하겠고 그래서 많이 사진 않는데 항상 구경은 항상 하고 너무 궁금해 보이는 모양이 있다 그러면 그런 거 이제 한두 개 사서 먹어보고 하는데 그 베이징에 가면 유명한 따오샹춘이라는 만주 하나하나씩 낱개로도 살 수 있고 뭐 반찬 이런 것도 많이 팔고 이런 체인이 있는데 제가 교환학생 할 때 진짜 많이 갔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있는 거 하나하나씩 막 이렇게 맛보는 거를 되게 그런 취미가 있었는데 되게 뻑뻑하고 목 막히는 그런 맛이잖아요, 이런 게. 근데 모르겠어요. 그냥 그런 걸 하나씩 되게 중국스럽다고 생각을 했는지 제가 중화권에 되게 관심이 많았었거든요. 그래서 이걸 보니까 아무튼 <laughs> 여긴 도쿄지만 이런 걸 보니까 그 시절이 생각이 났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차는 캐모마일 티 가지고 있는 거를 끓였고, 속이 이렇게 생겼어요. 겉에가 만주가 아니라 찹쌀떡처럼 그런 찹쌀이네요. <laughs> 뭐라는지 모르겠어요. 맛있어요.